현대차 이천이십일 롱기스트 런 인 인 광주 캠페인 실시. 사진 현대차 현대자동차는 비대면 레이스 롱기스트 런 인 인 광주를 국립아시아문화전당과 함께 실시한다고 십오일 밝혔다. 이천이십일 롱기스트 런은 현대차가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육 회째를 맞는 대표적 사회공헌 참가자는 전용 앱 응용 프로그램을 내려받은 후 달리기, 친환경 실천 등에 참여할 수 롱기스트 런 인 광주는 이천이십일 롱기스트 런 캠페인의 일환으로 진행된다.
참가 캠페인이다. 롱기스트
광주시 동구문화전당로 소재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다음 달 이에서 삼 일 이틀간 열 코스 광주천 수변 코스를 즐기는 레이스와 B코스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안에서 즐기는 미션 레이스로 구성돼 완주를 달성하는 식이다.
A다.
레이스는 모두 비대면 콘셉트 롱기스트 런 전용 앱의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 지피에스 기능과 블루투스 비콘을 활용해 자동으로 완주가 인증된다.
로 진행된다.
비콘은 근거리 있는 스마트 기기를 자동으로 인식해 필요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무선 통신 완주를 통해 쌓은 에코 마일리지는 다음 달 오일부터 롱기스트 런 앱 내 에코 마일리지 샵에서 경품 응모에 활용.
완 장수다.
참가를 원하는 고객은 이날 십사 시부터 선착순으로 롱기스트 런 전용 앱을 통해 접속 가능한 소셜커머스 사이트에서 유료로 신청하면 참가비는 일만 오천 참가비 전액은 무등산 국립공원 환경보호 사업에 국립아시아문화전당과 공동기부금으로 전달될 예정이다.
가능하다. 참가비다. 참가비다. 신현아
한경닷컴 기자샤 공일일구 앳 한경 점.